나 저기 몽글롱지 먹고 왔거든. 몽글롱지가 맛있다 그거. 쫀득쫀득한 게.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제가 그 온 국민의 영양 암웨이 간식 그 찹쌀 케이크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여기 섰어요. 그러니까 먼저 재료부터 소개를 할게요. 지금 방앗간에서 지금 찹쌀 까왔거든요. 이백오십 그램이고요. 그리고 저희 이게 조림인데 설탕으로 조린 팥배기하고 그리고 이제 완두배기. 네. 그 다음에 견과류는 저는 이제 호박씨하고 이거 다진 땅콩, 그리고 이거, 어, 건포도. 예. 근데 설탕을 안 넣어도 되는 게 이게 다 설탕으로 조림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세 가지 넣으시면은, 어, 설탕 안 넣으셔도 되고, 그리고 저희 암웨이에서 나오는 에너지 너츠라고 있어요. 되게 아주 유기농으로 된 너츠를 이제 넣을 거예요.
음.
이미 이제 구워가지고 지금 좀 드셨었는데, 어, 지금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음. 먼저 이렇게 볼에다가요, 음, 찹쌀을 넣으세요.
그게 그럼 두 번 하는 거야? 한 번 하는 거야?
이걸로 한 번 구울 수 있어요.
한 번?
네. 이백오십 그램씩 이제 포장해달라고 하면 이게 재료가 한 천오백 원 정도 들어가요. 요 가루 하나가. 그러니까 정말 간식 준비하기 너무 좋죠?
한 번 먹었는데 많이 들어가네.
네.
이게 이게 많다고?
응, 많은 거 같아.
안 많다. 이거 요건데 뭐.
어, 만약에 저희 이거 중형 프라이팬으로 구울 건데 좀 양을 좀 크게 하고 싶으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대형 프라이팬으로 할 때는 이거 두 배 정도 용량 하시면 돼요.
아, 그 삼천 원짜리 해야 되겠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백 그램 해달라고 하시면 돼요.
근데 이런 게 다 있어. 큰 거 작은 거 다 있어.
네.
요리방에서 사는 거.
네. 그래서 계란,
아, 그게 밑에만 두꺼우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계란하고 계란 하나를 이제 까고요. 예. 그리고, 어, 지금 우유는 이제 백 정도 되거든요. 얘를 이제 섞어요. 네. 이렇게 하고 이거를 섞어줄게요. 여기서 좀 풀어주셔야 돼요. 예. 이렇게 하고
내가 훑어줄게.
풀어주시고요. 예. 음, 정말 이렇게 우리 유튜브에 보면은 찹쌀 케이크를 많이 구우셔가지고 찹쌀 케이크 굽는 레시피가 되게 많아요. 어떤 분은 뭐 무화과도 넣고 뭐 호두도 넣고 그러는데 집에 있는 견과류 있으면 돼요.
있는 거 다 넣으면 되겠다, 집에 있는 거.
네, 넣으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팥배기하고 이 완두배기는 넣어주셔야지 이렇게 달게.
응.
이게 없을 경우에는 견과류 넣으시고 그냥 설탕 넣으셔, 넣으셔도 돼요.
여기다 대추 채 썰어서 넣어도 되겠다.
네, 그렇게 하셔도 이제
그치?
그치?
약간, 어, 그런
응.
다 얘기하면
되게 예, 맛있다. 네, 감사해요. 예, 그래서 이거를 넣으시고요. 섞어주시고요. 음.
우리가 찹쌀을, 찹쌀이 잘 안 익죠. 그래가지고 옛날에 어르신들이 이렇게 떡 찔 때 시루 무슨 이렇게 막 밀가루 붙이고 막 그렇게 하는데, 저희 그, 그 퀸 냄비가 완전 그 열 전도율도 높고 그래가지고요. 굳이 그렇게 안 해도 찹쌀이 정말 이십 분 안에 다 익거든요. 네. 그래서 되게 감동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찹쌀을 조금, 어, 딱딱 이렇게 좀 바삭하게 이렇게 먹고 싶으면은 약간 양을 조금 적게 넣으셔도 되는데, 음, 좀 오래 보관하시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이렇게 계란하고 우유를 백 이렇게 넣으시는 게 좋아요. 반죽이 이 정도 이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아, 그리고 요, 아니, 하, 계란 하나.
계란이 백 그램이라 했어?
예. 이 우유 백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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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백, 백 밀리리터. 그리고 이따가 이게 고명으로 얹을 거는 조금 이제 놔둘게요. 지금 완두배기. 어, 저희 그 다용도 컵 요게 참 계량할 때도 좋고요. 이렇게 소분할 때도 되게 좋더라고요. 너무 또 많이 넣으면은 좀 그러니까 요 정도 넣을게요. 네. 이렇게 하고, 이 자체로도 진짜 영양 간식 그런 재료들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 그리고 이거를 조금 딱딱하지 않게 오래 드시기 위해서 포도씨유를 한, 제가 한 스푼 정도, 일 티 정도 좀 넣어드릴게요. 넣을게요. 저희 이거 포도씨유 이게 이탈리아에서 백이십 년 된 그런 판펠롱사 거기서 만든 포도씨유거든요. 예. 이탈리아 오일 명가 백삼십 년 됐다고 하네요. 예.
그거 만 얼마 걸 저거.
예. 그래서 이 친구가 왜 좋으냐면, 보통은 유리병에 들어있지 않은 그런 포도씨유를 먹게 되면 이렇게 거기서 안 좋은 성분이 호르몬 이렇게 교란이 일어나는 그런 부분들이 플라스틱하고 기름하고 만난대요. 그래서 유리병에 있는 사실 기름을 쓰시는 게 되게 좋죠. 산패 안 돼 있고 그러니까. 그런데 보통은 들통에 와가지고 이렇게 유리 작업을 한대요.
음.
병에다 넣고. 근데 저희는 이렇게 담아져 있는 거가 지금 수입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되게 건강하죠. 이렇게 섞어요. 이거는 또 찹쌀케이크는 굽기가 쉬운 게 무슨 뭐 막 거품을 많이 안 내도 되고 그냥, 그냥 섞기만 하면 되니까 뭐 거품기 뭐 이런 거 제빵도구 안 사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잘 섞기만 하면 되는 거고.
네, 다 섞기만 하면 돼요. 네, 이렇게 되잖아요.
이제 끝난 거야?
네, 이렇게 하고요. 저희 인덕션에서 지금 보면, 음, 저희 배, 버튼 중에서 이제 여기 보면은 네, <laughs> 예, 예.
음. 정말 저기 인덕선이 있어야 돼. 시간, 시간을 재가지고 굽기 때문에.
가스불로 하실 때는 아주 약한 불이어야 돼요.
몇 분? 몇 분?
지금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팬 요리가 있어요. 저희 기능이.
팬 요리 기능이 있어요. 지금 저희가 뭐 취사, 고속취사, 잡곡취사, 물끓임, 튀김 해서 열 개, 어, 어, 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열 가지 기능이 얘가 있어요. 왜냐하면 찜도 되고, 뭐 유산균 제조도 되고 그러는데 여기서 팬 요리 기능이 있는데 거기서 시간을 일 분을 놓아요. 일단은 일 분으로 또 예열을 할게요. 어, 찹쌀 케이크를 구울 때 제일 조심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예열이에요. 왜냐하면 얘 찹쌀을 여기다 그냥 놓으면은 냄비에 붙어서 안 떨어져요. 그렇잖아요. 예. 그리고 대부분의 코팅 냄비들이 단점이 그 뭐 멜라민,
그거 뭐 깔고 안 해나? 그 동그란 거 그거 뭐지?
예, 예.
그거 있잖아.
그거 깔아도 돼요, 유산지를. 그렇지만 얘를 코팅을 수시로 해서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여기를 일단은 이제 예열을 하세요. 뜨겁게. 그런 다음에 포도씨유로 얘를 코팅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시로 코팅을 해서 쓰시니까 좋고요. 제가 이제 코팅 프라이팬을 이렇게 다른 분들 요즘 코팅 수지 많잖아요. 요즘 싸잖아요, 인터넷에서. 그 이유가 뭐냐면 외국 같은 경우에서는 그 코팅제를 못 쓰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중진국 쪽으로 이렇게 수출을 해서 되게 싸게 팔거든요. 근데 그게 계속하면 환경호르몬도 나오고, 그래서 육 개월마다 하나씩 교체를 해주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따진다면 금액이 꽤 하는데 얘는 거의 삼 대를 물려주는 냄비니까 너무 절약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시작 눌러서 일 분을 뜨겁게 예열을 하시고 포도씨유를 발라주면 얘가 코팅이 되는 프라이팬, 코팅 프라이팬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얘를 붓잖아요. 그럼 절대 안 달라붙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의사항은, 그렇죠.
그러니까 전칠 때도 그래. 그렇게 해.
그렇게 하면 좋아요. 그래서 예, 예, 예.
나도 이런 거 있는데 큰 거 있는데 아 달라붙어서 안 되더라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코팅 프라이팬을 왜 쓰나요? 코팅 프라이팬을 쓰는 이유는 건강 때문에 쓰거든요. 그 다른 일반에서 파는 그 멜라민 수지 뭐 이런 코팅 프라이팬이 되게 건강에 안 좋으니까 사람들이 안 쓰는데 얘는 들러붙어서 사람들이 귀찮다는 거죠.
그렇잖아. 그래서 철수세미를 빡빡 닦았어.
근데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건강한 냄비를 잘 쓰기 위해서 코팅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요. 뜨거운 불로 예열을 하고 포도씨유로 이렇게 빈틈을 메워주는 거예요. 지금 저희가 보면은 이렇게 철로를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철로를 이렇게 홈을 만들어 놓은 거 아세요? 철, 철이요. 왜 그러냐면 탈선을 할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 이제 인진 언니도 이렇게 철로에 보면 이렇게 작은 홈을 메워놓은 이유가 이 철은요, 팽창하고 수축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여름에 되면 뜨거우니까 얘가 딱 수축을 하면 얘가 탈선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 스테인레스는 이렇게 공극이 조금씩 있기 때문에 얘를 열로 탁 해서 펴줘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뭘 발라요? 포도씨유나 기름으로 이렇게 코팅을 해서 쓰면 안 달라붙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올해 치매 이런 것 때문에도 위험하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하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코팅이 됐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제가 이제 전에 한번 또 구웠던 거기 때문에 여기다 해도 돼요. 그래서 음, 옆면까지도 또 해주셔요. 네. 저희 이제 그 저희 요거 키친타월도 되게 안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구웠었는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코팅 이렇게 옆면까지도 이렇게 닦아주세요. 네, 쭉 하시고, 그리고 얘를 이제 부어주시면 돼요.
이것도 철수세미로 막 닦아도 되는 거야?
어, 되도록이면은 뭐 닦아도 되는데 막 탔을 경우에 하는데 좀 약간 상처가 날 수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네, 불려가지고, 음, 그 핑크색 수세미 있죠?
철수세미 막 닦아. 응. 깨, 깨끗,
그걸로 닦으시면 돼요.
깨, 깨끗하게 한다고 철수.
불려서. 예. 그리고 이 냄비는 제가 이거 산지 한 십 년 됐는데도 이 상태예요. 되게 오래 유지가 되고, 그래서 이거 세척 방법도 있어요. 새 것처럼 이제 만-, 쓰는 방법. 이렇게 하시면 잘 안 들러붙어요.
그 냄비 세척해놓는 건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는, 어, 저희 세제 중에 요거가 있거든요.
응.
요거 저기 주택용 연마세정제라고 있는데 얘를 발라놓고 비닐을 씌워가지고 이 인덕션 사 단에서 한 십 분 정도 놔두면요. 완, 예, 예, 세척이 완전히 돼요.
여기서?
지난번에 그 우리 정숙이 언니 있거든요. 정숙이 언니 그 우리 정영자 그 저기 선생님 있잖아요. 그분 여동생이 이걸 쓰셨거든요. 제가 완전 깨끗하게 새 걸로 만들어 드렸더니 완전 감동하시더라고요. 그때 되게 놀래가지고 가셨거든. 그게 있어요. 또 유튜브에도 우리 많은 리더님들이 올려주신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있잖아요. 뭐 장식은 이제 본인이 알 수 있는 부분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음. 예쁘게 또 하고 호박. 저는 이제 많이 이렇게 좋아하는 대로 하고 견과류 넣고요. 그럼 정말 이거 한쪽 먹으면 견과류도 먹지 탄수화물도 먹지, 그리고 아침에 되게 편하니까 아침에 이제 그 식사 대용으로 충분히 이렇게 하나 우유하고 이렇게 주시면 너무 좋고요. 이렇게 견과류가 이게 다 돼 있어요. 이렇게. 네. 그래서 되게 되게 안전하고 유기농으로 되어 있는 그런 견과류거든요.
저 암웨이 이거 거야?
네. 네, 암웨이에서 이번에 나왔어요. 네, 그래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음.
그러니까 언니가 더블엑스를 좀 메가로 더 드시면은요, 완전 괜찮아져요. 은진 언니가 그거를 비타민을 추가로 주, 드셔도 되지만 있는 더블엑스를 좀 더 잘 하셔가지고, 호두 있으시면 또 호두 넣으셔도 되고 맛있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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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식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구우면 되거든요.
그 이렇게 그 비타 그 더블엑스에 여러 가지 성분이 들어있는데 거기 중에서 그 비타민 A가 있는데 그게 점막 보호를 해서 기침을 좀 많이 예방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인덕션에서 어 저희 팬요리 기능에서 백칠십 도에서 이십 분을 놔둬요. 네.
나 저거 더블엑스 좀 오래됐는데 냉장실에 있는데 괜찮은 거야?
네, 거기다 놓고 드시면 돼요. 그래서 시작.
조금 됐는데 오래 조금 됐어도
예, 예. 그게 유통기간이 삼 년 정도. 왜냐면 걔가요, 그 야채를 싹 말린 거기 때문에, 건조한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조금 갖고
기-, 유통기간이 상당히 길어요. 왜냐면 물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엊그저께 어떤 프로를 봤는데 애들 음료수 있잖아요. 캔으로 되어 있는 거 거길 봤더니 비타민이 물하고 섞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삼 배가 되니까 거기에 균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소비자 고발도 되고 그랬는데, 그래서 이렇게 건조된 그런 야채로 되어 있는 걸 드시면 진짜 좋거든요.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백칠십 도에서 이십 분, 그리고 또 뒤집어서 십오 분 이렇게 하면은요, 제가 오늘 지금 새 빵 구웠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구워져요. 그래서 포장해가지고 또 선물하셔도 되고 그렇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아까 네, 네, 드셔도 되고요.
저건 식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어디 봐봐.
예,
아니야, 저 이거 이거?
어, 어, 어,
네. 그러니까 지금 간단하게 지금 배우셨는데 언니가 한번 설명 좀 이렇게 들으신 대로 좀 얘기해 주셔도 돼요.
어, 식었을 거 아니야.
어. <laughs> 다 잊어버렸어.
<laughs>
아니야, 안 잊어버렸지. 백오십 그램의 찹쌀에
이, 이백오십, 이백오십.
응. 이백오십.
백오십이야? 아니, 만 천오백 원이라 그랬지?
아, 이백, 만 원, 그래, 천오백 원 정도 해요. 예.
이백오십 그램에다가 음, 계란 백 그램, 또 계란 한 개, 우유 백, 백
예, 에다가, 예. 음, 계란, 계란 한 개, 미리, 백 밀리리터.
백 밀리리터.
밀리리터야?
네네.
예.
그리고 또 포도씨유, 포도씨유는, 음, 정도 넣고 섞으셨고, 예.
그래가지고 포도씨 한 스푼 섞어. 계란도
응.
음, 음, 네.
잘잘 풀어. 계란을, 아니, 우유를 넣고
네.
풀어.
음, 음, 음.
잘 푼 다음에 이제 그 찹쌀을 섞어주는 거야.
네네.
그래가지고 잘 푼 다음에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얘네들 뭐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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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과류.
견과류를 조금씩 남겨놓고는 이제 같이 휘저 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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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잘 접촉이 잘 될 수 있도록 그거를 휘저어주면 되지.
네. 네. 그리고
음, 그러면서 이제 프라이팬에 <clears throat> 약간 예열을 해주는 거야.
인덕션. 음. 네.
처음부터 들어가면 얘가 기절하거든.
음. <laughs> 들러붙으니까.
<laughs> 어, 한 다음에 거기다 이제 포도씨유를 좀 발라줘요.
예. 예.
한 스푼 정도 해가지고.
네. 예열을 뜨겁게 한 다음에 바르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열을 한 다음에, 음, 당연히 예열을 해야지.
음, 예열 해주시고. 음, 음. 그래서 예, 예, 그렇죠.
안 하면 안 돼.
예, 들러붙어요. 예.
음, 그게 중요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laughs> 네.
어, 그래서 한 다음에 이제 그 번, 번 뭐야, 해놓은 그거를
예. 음.
음.
두어버려요.
네, 네.
자기가 이제 거기에는 생각하는 게 있으면은 모양을 내든가 아니면은 뭐 애들을 주게 되면 애들의 이제 이름을 써도 좋고 또 하트를 해도 좋 하트를 해도 좋고 이제 좀 깜짝 놀랄 만한 하는 거를 좋겠죠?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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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것도 좋은 생각이네요. 예. 예. 어, 예. <laughs> 네.
음, 그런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남은 이제 그 재료를 예쁘게 또 치장을 해서 하면은 그 받는 사람은 얼마나 기뻐할까요?
예. 네. 예. 네. 온도는 어, 약한 불, 그러니까 우리 인덕션으로는 이제 팬 요리 백칠십 도에서 이십 분이에요.
어, 또 이십 분,
음, 그리고 뒤집어서 십오 분.
십오 분.
네. 그렇게 구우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구워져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이제 하면, 네네.
완난
그리고 처음에는 아까 드셔보셨지만 처음에는 맛이 어떠셨어요?
어.
풀빵 같은 맛.
아, 풀빵 같아.
근데 시간이 지나면 찰떡처럼 쫀득쫀득한 그런 맛이
음.
쫀득하다는 거.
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요. 이 찹쌀 케이크도 집에서 해보시고 그러면 너무 쉽고요. 그리고 일단 소화가 잘 되잖아요, 찹쌀이. 그런 식으로 하려.
찹쌀 소화가 잘 된대.
예, 예. 그래서 그, 근데 방앗간에서 빵 이제 습식으로 하셔야지 건식 있잖아요. 그 어디 마트에서 산 거는요, 이렇게 안 돼요.
음.
예, 그게 말말 이렇게.
또 물, 물을 더 부어야 되겠지.
그래도 맛이 없더라고요.
음.
이게 찹쌀이 바로 한 부분이. 그리고 뭐 밀가루 그런 것보다 좋은 이유가 찹쌀 같은 경우에는 방부제 이런 게 안 들어가 있으니까 되게 안전하고 소화도 잘 돼요. 그래서 진짜 찹쌀 케이크는 너무너무 유, 유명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엘에이 찹쌀 케이크라고 이름을 또 부르기도 하는데, 이제 미국이나 그 엘에이에 가신, 그러니까 외국에 가신 분들이 찹, 떡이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오븐에다 구워야 되잖아. 그래서 이거를 찹쌀 케이크를 그 오븐에다 구웠대요. 그래서 이제 엘에이 찹쌀 케이크 유명, 유명하게 된 거고, 저희 이제 퀸 냄비가 어, 찹쌀 케이크 너무 잘 구워져가지고 거의 재고 부족이 티엔에이 다 팔릴 정도로 그렇게 유명했던 요리예요. 그래서 뭐 암웨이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 아니면 조금 뭐 요리 해봤다 하는 분들 이거 안 해보신 분은 거의 없을 정도로, 그래서 지금까지 지금 삼백 판 정도 구웠는데 앞으로 또 다이아몬드 되기 위해서 삼백 판 지금 목표를 하고 있어서 주위 이제 제가 좋아하는 분들한테 많이 나누려고 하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서 뭐 한 판을 구, 선물해도 되지만 반으로 해도 되고 작게 잘라서 포장해서 또 선물해도 되고 가족들 해도 되고, 그런데 정말 강추거든요. 예, 여기까지 이제 찹쌀 케이크 굽는 <laughs> 방법 알려드렸어요.
음, 수고하셨습니다.
네네.
음, 이거 봐.
또 이제 다음에는 제가 또 온 국민의 요리 또 오란다라고, 예, 저희 이렇게 강정류인데 그것도 가르쳐 드릴게요. 네.